오늘은 방과 후 전쟁 활동의 방귀 빌런 유정이 남친 왕태만 웹툰 원작과 다른 3가지 설정 알아볼게요. 첫째, 왕존슨. 원작의 태만인 시도 때도 없이 가스를 내뿜는 방귀쟁이입니다. 짝꿍이었던 보라는 태만이 하루에 방귀를 20번은 기본으로 뀌는 것 같다며 엄청 짜증냈었는데요. 방귀만 잘 뀌는 줄 알았던 태만인 어렸을 때 캐나다에서 오래 살다 와서 영어도 잘했죠. 태만이의 영어 이름은 존슨이었는데 그의 성이 왕이었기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선 방귀쟁이 왕존슨이라 불렸습니다. 드라마에서의 태만이도 작품 초반 원작처럼 방귀를 끼는데요. 아쉽게도 캐나다에서 살고 왔단 설정은 빠지며 왕존슨 타이틀은 없어졌었죠. 둘째, 포탄 사수. 원작의 태만인 큰 키와 야무진 체형 덕에 MCS 포탄 사수로 선발됐습니다. 사실 태만인 하기 싫어서 장수를 추천했지만 소대장님은 장수는 너보다 소총을 훨씬 잘 쏘니까 그냥 태만이 너가 하라 말했었죠. 다행히 태만인 MCS 포탄 사격엔 소질이 있었습니다. 훈련받는 학생들 중에서도 자기가 제일 잘했다며 훈련조교에게 칭찬 들었다 자랑하는데요. 이때 은근 귀여웠죠. 원작에서의 중형구체는 일반 소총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MCS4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해서 소형세포로 분열시킨 후 섬멸해야 했는데요. 중형구체 또한 소형구체처럼 핵이 존재했고 이 핵을 MCS로 정확히 맞춰야 했기 때문에 MCS를 다룰 줄 아는 태만이가 매우 중요했죠. 하지만 드라마에서의 중형구체는 일반 소총으로도 쉽게 제압됐습니다. 물론 소형구체보다 훨씬 커서 소총을 여러 방 맞아야 죽었지만 원작처럼 살상력이 더 높은 것도 아니었고 별로 무섭지 않게 연출됐었죠. 자연스레 MCS 포탄 사수는 필요 없었고 원작과 달리 태만이도 다른 애들처럼 그냥 소총을 들고 싸웠었습니다. 셋째, 최후. 원작의 태만인 미쳐버린 영수의 총기난사 사건 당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운 좋게 살아남는데요. 이때 영어 선생님은 아이들이 세포에게 공격당해 죽은 것으로 해야 개죽음이 되지 않는다며 증거인멸을 하자 말했고 태만이 MCS 포탄으로 아이들 시체를 없애 증거인멸에 일조했었죠. 반면 드라마에서의 태만인 원작과 많이 달랐습니다. 태만인 영수가 미쳐 총기난사를 할 때 우선 군장을 책상 위에 올려 몸을 숨기는데요. 숨기만 해선 영수를 막을 수 없었고 총을 들어 반격하려다 결국